안녕하세요. 그럼 오늘은 지난번에 예고하셨던 것처럼 한번 우리 한국으로 무대를 옮겨서 한국의 이제 컬렉터들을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음. 네. 그쵸. 음. 맞아요.
이제 미술 시장의 최전선에 있는 사람으로서 컬렉터에 대해 한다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인물이죠.
음.
간송, 전형필.
음. 음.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 또 확인해 볼 시간 분인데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 이 너무 큰 핫 이슈죠.
요즘에 너무 핫하죠. 음.
사실 이 두 분이 소장하고 있는 소장품만으로도 한국 미술의 그 역사를 다 훑을 수 있지 않나 라고 할 정도로 이번 시간에는 우선 간송 전형필 선생님에 대해서만 한번 알아보고자 해요.
그쵸. 음. 네.
간송 전형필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이름을 붙여보고자 가장 부유한 독립운동가가 아닌가.
음. 어.
가장 부유한 독립운동가 간송 전형필.
부유한 어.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몇 가지 키워드를 한번 정해봤는데, 첫 번째는 소장품을 통해 본 간송, 두 번째는 인생을 통해 본 간송, 그리고 세 번째는 그의 활동을 통해 본 간송, 이래가지고 세 가지를 한번 따와봤어요.
음. 음. 어. 너무 좋네요. 음.
간송 컬렉션이 왜 훌륭하고 왜 어떤 의의가 있는가 아마 아실 거예요.
네.
우리가 쓰고 있는 이 말, 훈민정음의 원리를 설명한 책이 바로 간송 컬렉션에 있습니다.
음. 그거 진짜 놀라웠어요.
예,
왜냐면 전 세계 어딜 봐도 언어를 만들 때 언제 만들어졌는지 그 언어의 원리를 써 있는 게 아무것도 없대요.
그렇죠. 없어요.
한글이 최초라면서요.
최초죠. 그 의의를 인정받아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도 이 책이 수록이 돼 있어요.
음. 아, 이게 그러면은 간송 덕분인가요?
간송 덕분이죠. 아, 우선 세종대왕 덕분이고 <laughs> 우선 세종대왕 덕분이고 그것을 지켜서 우리에게 물려주신 간송 선생님의 덕이 있으신 거죠.
어. <laughs> 그렇지. 어, 어. 네. 음.
훈민정음 말고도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도자기에서 또 아마 교과서에서 보셨을 거예요.
음. 네.
청자, 상감, 운학문, 매병.
아이고, 그거 뭐 미술책 몇 번 둘러본 사람들은 안 볼 수가 없죠.
그렇죠. 잘 아시잖아요. 또 세 번째로는 이제 혜원 신윤복의 혜원 전신첩 이런 것들도 있는데 너무 좋아하는 작품이죠.
아, 네. 제가 너무 좋아해요, 그거를.
또 회화사 전공이시니까.
저, <laughs> 음,
제가 이제 세 가지 유물을 한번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 훈민정음은 일단 1943년에 간송 선생님께서 구매를 하십니다.
음, 음, 음.
당시 집 10채 값이었어요.
아니, 그 43년이면은 일제강점기 때였네요.
강점기 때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이 결을 쭉 갈 텐데, 가장 부유한 독립운동가라고 하는 게 이 모든 collecting 활동은 일제강점기 되고, 청자 상감 운학문 매병 같은 경우는 이것도 역시 당시에 2만 원을 지불을 하셨대요.
네. 아, 음, 음, 음. 2만 원? 그게 어느 정도예요?
당시 돈. 일제강점기의 군수의 월급이 70원이었대요.
음,
일본인들이 돈에 상관없이 이 청자를 저에게 넘겨주십시오.
음, 어,
근데 간송 선생님께서 딱 한마디 하셨대요.
어,
당신이 이거보다 더 좋은 청자를 가져올 수 있다면 내 이것을 원가에 드리리다.
음,
그러니까 그 둘 다 알고 있던 거야.
어, 음,
이거보다 좋은 청자는 없다라는 걸. 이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음. 궁금해요. 근데 왠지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미 컬렉션만 봐도 너무 멋있어요.
멋있죠.
응.
일단 그분의 인생은 조선 최고의 갑부의 아들로 태어납니다.
어, 역시.
네.
음, 음,
그 이른 나이에 그 재산을 어마무시하게 상속을 받으십니다.
음.
그리고 당시에는 이제 인텔리라면 누구나 가는 일본 유학을 가세요. 한국에 돌아와서 조선의 정신을 보여주는 문화를 수집하겠다. 그리고 전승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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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키겠다. 라는 다짐을 하십니다.
음, 음, 음.
그 1932년도에 한남서림이라는 서점을 인수를 하세요.
음. 아, 네.
이게 오늘날에도 유명했던 통문관이라는 서점인데 이 서점에서 이제 선언을 합니다.
네네. 음,
내가 돈이 있으니까 이 나라 이제 좀 문화재, 미술품들을 나에게 한번 보여주시오.
음.
내가 이게 구매하겠소.
어. 아, 네네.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모든 미술상, 컬렉터, 이제 혹은 이제 도굴꾼들도 있었겠죠.
음, 그쵸.
그분들이 이제 간송 선생님을 찾아가서 보여주신 거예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뭐 국보 79 관리번호 71호, 뭐 동국정운, 뭐 보물이 금보, 뭐 동래선생 교정, 북사 상절 등 단지 그냥 골동 사치품이 될 뻔했던 민족 유물들이 민족 혼을 다시 입은 우리나라에 지켜야 할 문화재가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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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쵸.
활동을 통해 본 간송이라는 거는 해방이 되자마자 수집 활동을 딱 멈춥니다.
어, 음.
이제는 지킬 만큼 지켰다야.
아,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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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킬 만큼 지켰으니까 피워야겠다. 그래서 보성 전문학교를 세웁니다. 보성 전문학교를 세우고 1954년도에 문화재 보존위원회 위원으로 활동을 하시고 이제 그 김원룡 선생, 뭐 진홍섭 선생 등 여러 가지 한국 미술사 학자들과 학회를 만들고 미술사 회보를 발간을 해요.
네. 네. 네, 네. 음, 네. 네. 어, 네.
그러니까 이분의 이 행동들을 보면 일제시대 때는 전투적으로 우리 민족문화를 일단 지킨 다음에 해방이 되니까 야, 이제 이걸 꽃피우자.
어, 음, 그쵸. 음, 음, 음. 어, 네.
학자들을 키우고 학자들에게 후원을 해서 이것의 가치를 한번 좀 알리자.
음, 음, 그쵸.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딱 처음에 서두로 얘기했던 한마디로 오늘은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음. 아, 네.
문화를 지키는 이 가장 부유한 독립운동가 간송 전형필.
음. 어.